오늘의 관자.
우와, 살 많이 빠지셨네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
이거 언니가 캐나다 지금 67.9인가 8인가 그래요.
지금 몇 킬로예요? 살 진짜 많이 빠졌네. 오, 67이라.
네.
와, 많이. 이 맛있지?
이거 언니가 캐나다 선물로 줬어요.
이게 생강하고 깨우 깨우.
이거랑 초콜릿. 응.
들어봐요. 이 cow chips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
저수칩.
아니에요. 이 cow chips가 들으면 재밌을 거예요. 이게 영어로 의미예요.
오랜만에 봤다고 똥을 주네요.
<laughs> 근데 이거 맛있잖아.
<laughs> 이거요.
감자칩.
이 욕망의 손가락.
아. 이제 날씨는 67kg 나온 어머, 팥빙수한테.
어머, 이거 빙수 들고 올게.
그래요. 오, 이제는 이런 거 먹어도 67kg인가요?
네, 그럼요.
와, 대단하다. 살 많이 뺐네요. 나 없는 동안.
아, 이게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그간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노동계층의 삶을 <laughs> 몸소 체험하고
<laughs> 아, 밑바닥 삶을 좀 살아봤어요?
알바 중에 최하위 알바라는 설거지를 주방 이모라는 소리를 들어가며 했습니다.
그거 오늘
예, 오늘은 빙수 맛집 왔습니다. 언니 모처럼 만난 김에 오늘 간식까지 아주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지금 야채를 사서 놓고 있는데요. 사실 일식 연습도 할 겸 야채도 먹을 겸 오이랑 당근이랑 무 넣었어요. 아, 근데 요즘 왜 이렇게 물가가 비싼가요?
이거 봐.
가격대가 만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셉이야. 6,000원이야, 6,000원. 이거 되게 맛있게 나온다.
네. 토마토도 사긴 해야 되는데, 어이구, 물가가 너무 비쌉니다.
그냥 저거
예, 언니가 과일이 배부르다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가운데 저는 <laughs> 복숭아를 넣었어요.
여기 9,950원.
아이고, 할인 엄청 해서 10,000원이나 할인하지 뭐예요. 그래서 냅다 넣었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금 아보카도도 할인하고 있어서 물론 뭐 페루에서 온 거? 예, 얘도 좀 넣으려고 합니다. 하나 잘 익은 거 골라서 넣을게요.
아니, 백설거 싸, 백설거 싸잖아.
이게
9,900원. 이거 5,000원이 더 붙는데?
그 대신 양이 중량이 이거는 900g이잖아.
아, 그래?
근데 그렇게 해봤자 얘는
아, 그래, 10g당 353원. 얘는 얼만데?
200.
10g당 이거가 더 싸네.
아, 미안. 틀렸네. <laughs> 아, 얘를 사야 돼.
아니, 그냥 근데 외제게 맛있으면 외제 걸 사. 언니 외국 사람이잖아.
얘가 더 싼 거 같아.
반 외국 사람. 아, 이거 사든가. 그 결론은 뭐 살 거야?
모르겠어. <laughs> 이게 닭가슴살 이거 근육에
아, 나 근데 닭가슴살 필요한 건 아닌데 참 손이 안 가.
이런 거 맛있는데.
응.
소세지 같은 거 정말 맛있는 거.
동치미.
먹으면 안 되잖아.
맛있는 거 치즈 빼거리.
장에 대장에 안 좋고.
스팸 부대찌개 이런 거 어때? 안 사?
베이컨 가지고.
이거 뭐야? 온갖 국밥이 있는데 우렁된장, 선지된장, 돼지국밥, 부대찌개. 뭐 이거 하나씩만 사도 한 대 뚝딱이겠다. 진짜?
이렇게 문 열고 이렇게 보면 이런 거랑 뭐 이렇게 소세지 볶음밥, 이 닭가슴살 이런 거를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나 몸매 관련해서 많이 먹더라고.
밸런스 도시락. 오, 시원해. 양송이만.
이게 언제까지 굶을 수가 없으니까 굶어서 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더 fresh 닭가슴살 이런 걸 넣어서 막 먹더라.
돼지가 돼. 아니, 그건 그래. 근데 난 이런 게 막 보이고. 치킨 텐더.
반찬이지.
응. 맛있는 치즈가 들어왔어요. 이거 일본 치즈인데 어떻게 먹는다고 언니 빵 안에다가 치즈를 싹 넣어?
빵 안에다가 이제 햄 넣고 그다음 아보카도 같은 거 넣고 쫙 채서 쫙. 그럼 엄청 맛있지.
야.
이게 1.2배래. 면적이 1.2.
좋네. 아, 이거를 샀습니다. 역시 오키 토루케루 치즈.
네.
맛있을 것 같아. 이거는 찍어놨다가 편의점에서 일본 갈 때 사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귀여운 거 발견했어요. 귀여워. 미니언. 참 새우도 넣었어요. 이거 그 새우 간장 새우장 담그려고요. 예, 사실 학원에서 만든 간장 소스가 남아가지고 새우 손질도 배웠기 때문에 일단 새우 손질해가지고 간장 소스에 담아서 새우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물에 한번 씻어줄게요. 물에 한번 씻어주고, 그리고 빨리 먹으려면은 그 대가리도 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예 따버리고, 네, 옆에서 이렇게 씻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게 냉동됐다가 해동된 거를 샀거든요. 그래서 아예 그 머리랑 꼬리 다 떼고 속만 쓸 거예요. 그래야지 이게 좀 숙성도 빨리 된다고 하더라고요. 당장 내일 먹고 싶으니까 내일 먹는 걸로 할 거고요. 이렇게
껍질을 까서 껍질을 깝니다. 생각보다 크죠? 그래서 좀 통통하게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껍질을 까고 그럼 뭐 대가리는 깔끔히 버려주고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은 과감하게 버리고요. 그래서
껍질은 여기 까만 줄이 있는데 원래는 이거 걔 누구지? 막 그런 걸로 해주면 좋아요. 그 뾰족한 꼬지 있잖아요. 근데 꼬지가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저는 포크를 이용해가지고 여기 등 따면은 까만 부분 나오잖아요. 이게 내장이거든요. 얘를 이제 빼주시면 돼요. 빼주시고 그 다음 등을 따서 내장을 빼주시면 됩니다. 예. 원래 좀 소금, 일반 소금이 안 보여서 사실 여기는 흑소금이긴 한데 뭔가 간장의 고소한 맛이 들어가니까 더 좋겠죠. 별다른 거 없어서 살짝 이렇게 바락바락
예, 다시 복귀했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작은 거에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소금으로 씻은 거 이렇게 살짝 풀어가지고 이렇게 차곡차곡 넣어가지고 네, 간단하죠? 넣고 필요.
없어진 애는 이제 내려놓고 손 한번 씻고요. 이게 그 학원에서 만들었던 간장이에요. 이게 멍게덮밥에 들어갔던 소스인데요. 사실 간장게장도 되고 여기 새우장도 된다 해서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새우장 냅다 만들어야지 해서 새우부터 샀습니다. 어휴, 근데 간장 잘 잘라야겠네요. 살짝 끝만 틀려고 했더니 지금 손에 줄줄 묻고 난리예요. 이렇게 해서 부어줍니다. 오, 그래서 부어줍니다. 오, 양이 딱 좋네요. 네, 간단하죠? 네, 옆면을 보면 약간 이런 느낌이고, 예, 새지 않으니까 바로 뒷날에 드실 거면은 이렇게 간편한 곳에 넣어놔도 될 것 같고, 좀 숙성시켰다가 오래 드실 거면은 유리병이나 이런 데 넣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건 내일 또 어떻게 되는지 꺼내 볼게요. 예, 필라테스는 오랜만에 갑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2시간 연강이에요. 리프랑 넣어놨습니다.
운동 전입니다. 네, 연속 수업입니다. 가렐과 체어하러 왔습니다. 오늘 운동해서 조금 오늘 많이 먹은 거 빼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식습관 좀 조절해서 먹으면서 빼려고요. 이때까지는 좀 약간 덜 먹고 뺐다면 이제 먹으면서 운동하고 빼겠습니다. 파이팅!